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해외여행 안전 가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여행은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쌓는 기회이지만 그 과정에서 안전을 소홀히 하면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행을 떠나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하시나요? 혹시 여행 중에 불안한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런 불안감을 해소하고 안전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행은 설렘과 기대가 가득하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위험 요소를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더욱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행 전 준비. 여행을 떠나기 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철저한 준비입니다. 여행지의 안전 정보를 미리 조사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각국의 정부는 여행 경보를 발령하는 경우가 많으니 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발생하는 범죄율이나 자연재해에 대한 정보를 체크하세요. 또한 현지의 정치적 상황이나 사회적 이슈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여행지의 안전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부의 공식 웹사이트, 여행 관련 포럼, 블로그 등을 통해 생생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현지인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행지의 날씨도 미리 확인해 두세요. 기후 변화에 따라 필요한 의류나 장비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비가 자주 오는 지역이라면 우산이나 방수 재킷을 준비해야 하며 더운 지역이라면 가벼운 옷과 충분한 수분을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행지에서의 비상 상황에 대비해 대사관이나 영사관의 연락처를 미리 저장해 두세요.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필요한 정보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 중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보험 가입. 여행 보험은 여행 준비의 필수 요소입니다. 여행 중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의료비, 짐 분실, 여행 취소 등 다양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보험 상품을 선택하세요. 보험 상품을 선택할 때는 보장 범위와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해외에서의 의료비는 매우 비쌀 수 있으므로 의료비 보장이 충분한지 확인하세요. 또한 짐 분실이나 지연에 대한 보장도 중요합니다. 여행 보험은 가격이 다양하므로 여러 보험사를 비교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 가입 후에는 보험 증서를 잘 보관하고 필요한 경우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보험 가입 시 추가 옵션을 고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스포츠 활동이나 극한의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면 해당 활동에 대한 보장이 포함된 보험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행 중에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 가입 후에는 보험사와의 연락처를 저장해 두고 필요할 경우 쉽게 연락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여행 중에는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지품 관리. 소지품 관리는 여행 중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귀중품은 호텔 금고에 보관하고 외출 시에는 최소한의 현금과 카드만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여행 중에는 소지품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가방은 항상 몸에 가까이 두고 지갑이나 스마트폰은 주머니에 넣어두세요. 특히 혼잡한 대중교통이나 관광지에서는 소매치기와 같은 범죄에 노출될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여행 중에는 중요한 서류, 예를 들어 여권, 비자, 항공권 등을 복사해 두고 원본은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디지털 복사본을 클라우드에 저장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행 중에는 소지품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즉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방 속에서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고 필요한 물건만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소지품을 잃어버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행 중에는 항상 주변을 살피고 낯선 사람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지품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지 정보 파악. 현지의 문화와 법규를 이해하는 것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각 나라마다 고유한 문화와 규범이 있으므로 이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는 특정 복장을 요구할 수 있으니 미리 조사해보세요. 또한 현지의 언어를 조금이라도 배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인 인사말이나 감사 인사를 알고 있으면 현지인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더 친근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현지의 법규를 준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는 음주가 금지되거나 특정 장소에서의 촬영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준수하는 것이 안전한 여행을 위한 기본입니다. 현지의 음식 문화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특정 음식이나 음료가 금지되거나 특정 식사 예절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조사해보세요. 이를 통해 현지인들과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더 풍부한 여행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지의 안전한 지역과 위험한 지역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여행 중 불필요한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비상연락처. 비상 상황에 대비해 현지의 긴급 연락처를 미리 저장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 병원, 대사관의 연락처를 확인해 두세요. 여행 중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연락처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현지의 언어로 된 비상 연락처를 메모해 두면 더욱 유용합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친구나 가족에게 여행 일정을 공유하고 정기적으로 연락을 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만약의 상황에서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경찰에 신고해야 할 경우 필요한 정보를 미리 준비해 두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서의 대처 방법을 미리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상 연락처를 저장할 때는 각 연락처의 용도와 위치를 함께 메모해 두면 더욱 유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필요할 때 빠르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혼자 여행 시 주의사항. 혼자 여행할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낯선 사람과의 대화는 신중하게 하고 위험한 지역은 피하세요. 혼자 여행할 때는 항상 주변을 살피고 낯선 사람에게 지나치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혼자 다니는 것보다 그룹으로 다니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행 중에는 항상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지피에스 기능을 활용해 안전한 경로를 선택하세요. 또한 현지의 안전한 지역과 위험한 지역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여행할 때는 항상 자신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혼자서 늦은 시간에 외출하는 것은 피하고 안전한 숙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여행할 때는 항상 주변 사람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낯선 사람과의 대화는 신중하게 하고 불안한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주의사항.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항상 주변을 살피고 소지품을 잘 챙기세요. 특히 혼잡한 시간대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항상 자신의 가방을 몸에 가까이 두고 지갑이나 스마트폰은 주머니에 넣어두세요. 또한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항상 주변 사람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만약 불안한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하차하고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세요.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미리 노선도를 확인하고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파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혼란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항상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를 유지하고 불필요한 접촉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한 여행을 위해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관리. 건강관리도 잊지 마세요. 여행 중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필요한 약품을 미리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여행 중에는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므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기후 변화에 따라 체온 조절을 잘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의복을 준비하세요. 또한 여행 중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과도한 음주나 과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약품은 미리 준비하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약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 중에는 식사에 주의해야 합니다.
현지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미리 알아두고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위생 상태가 불확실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행 중에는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할 경우 즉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여행을 위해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소셜미디어 사용. 소셜미디어에 위치 정보를 올릴 때는 조심하세요. 여행 중에는 자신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것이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여행의 즐거움을 공유하는 좋은 방법이지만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공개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행 중에는 자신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것을 피하고 여행이 끝난 후에 사진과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에서 만난 사람과의 만남은 신중하게 결정하고 공공장소에서 만나는 것이 안전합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여행 정보를 공유할 때는 개인 정보를 최소화하고 불필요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셜미디어에서의 활동은 항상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기 위해 안전한 방법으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안전하게 여행을 즐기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해외여행 안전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That
여러분의 안전한 여행을 기원합니다.